평택시의회가 행정사무감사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다음 달 이십일일부터 시작되는 행감에서는 지지부진한 대규모 개발 사업의 문제점을 집중적으로 따질 예정입니다. 이창호 기자입니다.
평택시의회는 제백칠십일 회 임시회 이 차 본회의에서 올해 행정사무감사를 내달 이십일일부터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기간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팔 일간 실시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시의회는 올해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네 가지 사안을 집중적으로 따질 예정입니다. 먼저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각종 도시개발 사업의 문제점을 짚어보고 추진 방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올해 예산이 잘 쓰였는지 살피고 제기된 민원들이 적절하게 해결됐는지도 따질 생각입니다. 평택시의원들은 이번 임시회 기간 중 실시한 현장 방문 결과를 토대로 시에 답변 자료를 요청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평택도시공사의 부채 감축 방안도 승인했습니다. 평택도시공사의 부채는 지난 유월 말 기준 삼천육백구십삼억 원으로 공사는 이번 임시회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단계별로 갚겠다고 보고했습니다. 시의회는 공사가 소유하고 있는 안중터미널 부지도 매각해야 한다는 의견을 달아 부채 감축 계획을 통과시켰습니다.
심사 결과 도시공사 부채 비율을 위해 안중터미널 부지는 계획대로 매각될 수 있도록 향후 도시계획 변경 등 자, 예, 자산가치 향상을 위한 이용계획을 수립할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평택도시공사는 부채 감축 승인에 따라 이천십칠 년까지 보유재산 매각과 산업단지 분양 수익 확보, 사업비 절감 방안 등을 추진해 부채를 갚아나갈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